이렇게 장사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안녕하세요, 장백티비입니다. 오늘은 장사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인터넷을 좀 보다가 너무 신기하고 너무 황당한 일을 봐서 아, 이렇게까지 모를 수도 있구나, 나쁜 의도는 아니지만 이건 정말 몰라서 이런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가 장사하라 라고 하는 책을 출간한 지 이제 팔 년, 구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마 내년이면 두 번째 책이 나와요. 그래서 장사와 프랜차이즈 사업에 관해서 글을 좀 쓰고 있는데요. 글을 쓰다 보니까 이런 내용도 설명이 좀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까지 상황을 이해하기가 힘든가, 대처하기가 힘든가 생각이 들어서 그 엉뚱하고 황당한 사연을 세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사진을 보시면 콜라 사진이죠. 자세히 보시면 가장 우측에 콜라가 반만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이 사진은 어느 중국집 사장님이 배달을 보내실 때 같이 보내야 하는 콜라를 보내신 거예요. 이게 무엇이 이상한가? 제일 우측에 있는 콜라는 반만 담겨 있죠. 이건 고객이 드신 콜라가 아닙니다. 이거는 사장님이 보낸 콜라 그대로를 찍은 사진이라고 하네요. 중국집 사장님은 무슨 사연으로 남은 듯한 반만 차 있는 콜라를 보낸 것일까요? 이것은 사연이 이렇다고 합니다. 원래 일 점 이오 리터 콜라를 두 개를 보내야 되는 주문이었대요. 중국 음식을 보내면서 음료를 같이 보내야 되는 일 점 이오 리터 콜라를 두 개를 보냈어야 되는데 중국집 사장님께서 아이고 일 점 이오 리터 콜라가 한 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점 이오 리터를 두 개를 못 보내고 일 점 이오 리터 한 개와 오백 밀리리터짜리 콜라를 세 개를 보낸다고 안내를 했다고 합니다. 이미 고객님께. 그런데 막상 도착한 콜라는 사진과 같이 이랬다고 합니다. 일 점 이오 리터 콜라 하나와 오백 밀리리터짜리 콜라 두 개에 반만 담겨있는 오백 밀리리터 콜라 한 개를 보낸 거예요. 일 점 이오 리터 두 개를 보내야 되니까 이거 어떡하죠? 이게 정말 말이 되는 구성인가요? 이게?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는 일 리터죠. 거기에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를 캔으로 보내는 것도 아니고 이걸 따서 반만 남겨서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만든 다음에 같이 보낸 거예요. 이걸 받으신 고객은 기분이 어떨까요? 너무 황당하겠죠. 이건 누가 먹다가 남긴 건지 입으로 마셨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저는 처음에는 이게 주작이 아닐까 생각을 했거든요. 그냥 황당한 사연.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맞춰서 보내신 것 같아요. 고객은 이게 일 점 이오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이걸 따서 남겨서 보냈다는 건 불쾌한 일입니다. 배달 기사를 의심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융통성을 가지고 그냥 오백, 오백, 오백을 다 보낸 다음에 리뷰 잘 써주세요 이렇게 메모 하나 남기는 게 훨씬 낫죠. 서비스 받은 느낌도 좀 들고요. 융통성을 좀 더 키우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이거는 죽집 사장님이에요. 리뷰를 먼저 보시죠.
죽을 보내고 리뷰를 쓴 고객은 이렇게 썼어요. 후두염이 심해서 죽을 시켰어요. 맛은 그냥 so so합니다. So so가 뭐죠? 음, 뭐 나쁘지 않다. 뭐 not bad. 뭐 보통이다. 노멀하다. 뭐 이런 뜻이죠. 고객은 별을 네 개를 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범한 댓글을 본 사장님이 대댓글을 단 내용이에요. 처음에 이 빨간 줄 그어져 있는 내용만 저는 봤거든요. 이것만 보고는 저는 에이, 오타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용은 이랬어요. 아프신 거 안 나으셨으면 좋겠어요. 고객에게 아파서 죽을 주문했는데 낫지 마세요라는 내용을 댓글로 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에이, 아프신 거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네요 라고 쓰는 걸 오타 냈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위 댓글을 보고 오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위 댓글은 열여섯 시간 일해가면서 만들어요. So so라고 하실 거면 다른 데 가서 드세요. 배달료 더 비싸고 더 비싼 데서 주문하세요. 아프신 거 안 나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오타가 아니라는 거죠. 왜 내가 정성 들여서 만드는 죽에 아주 맛있습니다라고 하지 않고 so so라고 하셨나요? 고객은 표현의 자유가 있죠. 물론 압니다. 배달업을 하시는 사장님들 얼마나 힘든지, 댓글 테러에 별점 테러에 이상한 요구하시는 고객들도 있죠. 정말 진상 고객들도 많습니다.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알죠. 사장님의 마음이 아프다는 것도 알아요. 전부 다 별 다섯 개 주는데 네 개 주면 화나죠. 하지만 이게 고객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So so라고 표현하는 거 음, 마음 아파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저주하듯이 댓글 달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피해는 오롯이 제가 받는 거죠. 다시 돌아오는 거죠. 도움될 게 하나도 없지 않나요? 정말 아, 안타까운 리뷰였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인데요. 피자 조각을 빼고 보낸 사장님. 자, 사진 한번 먼저 볼까요? 별 두 개의 이 사진은 손님이 먹다가 맛을 평가한 리뷰가 아닙니다. 아까 콜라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 사진 있죠? 이거 받자마자 찍은 사진이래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어떤 사연이길래 사진처럼 피자를 조각을 빼고 보냈을까요? 정확하게 네 개의 조각을 빼서 보냈다고 합니다. 피자 사장님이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기에 네 개를 뺐을까 내용을 좀 봤더니 주문을 잘못 보고, 그러니까 소자 피자를 주문을 했는데 대자 피자를 잘못 만드신 거예요, 사장님이. 그러니까 주문을 잘못 보신 거죠. 소자를 보내야 되는데 대자를 잘못 만드시고, 아차, 이거는 그렇다고 소자를 다시 만들면 대자를 팔 수가 없으니까 이 대자를 소자만큼 양을 조절해서 보내야 되겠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이거 받으신 고객의 마음 어땠을까요? 마찬가지로 남긴 거 보낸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리뷰를 다신 분은 이걸 네 개 빼고 보낸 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다라고 하는 리뷰를 다셨고요. 그 리뷰를 본 사장님은 또 댓글을 다셨어요. 사장님, 댓글을 적당히 잘 달 자신이 없으시면 안 다는 게 오히려 낫다고 합니다.
배달 창업을 잘 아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적절한 댓글이 아니면은 안 다는 댓글이 오히려 낫다. 이분께서는 피자를 만드는 게 얼마나 고생스럽고 내가 얼마나 정성껏 만들고 있고, 그런데 이게 그렇게 기분 나쁘냐, 그럼 시키지도 않은 큰 피자 드리면 기분이 좋을까요? 이렇게까지 다셨어요. 아, 기분 좋죠. 소자 시켰는데 대자 오면 기분 좋죠. 그러면서 나는 아끼기 위해서 보내드린 게 아니다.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소자의 양만 보내드린 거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만약에 대자를 소자처럼 만들어서 보내려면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원형을 십자 모양으로 자르면 양이 조금 <laughs> 줄어들어요. 이건 농담이고요. 이렇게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저는 이 피자 사장님이 나쁜 성향의 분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엄청 열심히 정성껏 만든다고 생각이 드는데, 마찬가지로 너무 원리 원칙만 따지신 거예요. 팔백 그램짜리 피자를 만들었는데 오백 그램짜리 주문이 들어와도 오백 그램에 맞추는 게 아니라 팔백 그램을 드려야죠. 차라리 이렇게 댓글을 달았으면 어땠을까요? 손님, 저희 실수로 피자 대자 보내드립니다. 혹시 잘못 온 거라고 생각 안 하셔도 저희가 실수해서 대자 보내는 것이니 오해 마시고 맛있게만 드셔주세요. 항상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받으신 고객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우와! 오늘 운수가 좋네. 당연히 별점 다섯 개 드리겠죠. 리뷰도 잘 적어 드릴 겁니다. 어쩌면 제가 차액 보내드릴게요. 최고의 매너 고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고객은 단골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크죠. 물론 여기 소자 주문하고 대자 보내드리면 남지 않을 겁니다. 원가가 많이 들어가니까요. 하지만 이분이 평생 단골 될지 어떻게 아나요? 배달 사업 많이 힘들죠. 고객 컴플레인도 많이 받고요. 저는 사장님의 판단이, 사장님들의 생각이 맞다 틀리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장사의 개념에서, 사업가의 개념에서 본다면 올바른 처세술은 이게 아니다. 어떻게 하는 게 내 사업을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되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저는 사장님들이 승승장구하시고 내 가게로 십억, 백억 매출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